그냥 살짝 하니까 누가 해응 해가지고 그 이후로 마이크 안.
<laughs> 안녕하세요. 아, 님들 저 죄송한데 진짜 배가 개 아프거든요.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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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hi.
아, 진짜 배가 개 아프거든요 지금. 미치겠네.
안 돼, 참아.
아, 지금 개 아픈데 진짜로. 야, 빨리 이기자. 아, 진짜 아파.
지금 싸러 가, 그럼. <laughs> 나가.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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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가. 나가. 너 나가. 그러면 너 의자에 싸.
<laughs> 오케이 오케이.
Really. Go go 갑시다. 우리 저거 뭐야, 저거 라마트라 heal 안.
야야, 청춘 누구야 청춘?
리퍼 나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진짜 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핥으면 죽음.
가 가 가.
우리 리퍼 싼다. 빨리 이거 먹자.
참나.
<laughs> 우리 리퍼 싼다.
야, 야.
이런, 싼다, 싼다, 진짜.
우리 리퍼 싼다.
아, 진짜 개 아픈데 배가. 아!
진영의 겐지 필. 핥으면 죽음.
겐지 컷, 겐지 컷.
자꾸 자꾸 할랜다고 하냐.
핥으면 죽음.
나 heal ban, heal.
이거 도망다니.
그냥 존나 패, 존나 패자 그냥. 아씨, 아 미친.
왼쪽에.
좋았다 좋았다. 야, 뭐야.
예.
또 뭐야?
<laughs>
뭐야? 쟤네 저거 다 빠졌다.
요 nice.
가자, 가자, 가자.
왼쪽 왼쪽 겐지 반피, 겐지 필.
컷 컷 컷.
핥으면 죽어요. 핥으면 죽음, 핥으면 죽음. 살짝.
씨.
Nice.
살려, 살려.
디바 힐 밴 디바 heal ban.
디바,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필. 핥으면 죽어요. 아, 진짜 핥으면 죽는다.
<laughs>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오른쪽 맥크리 핥으면 죽어요.
nice.
Nice.
<laughs> 아, 좀 가라앉았다.
유예 기간이다. 지금 유예 기간.
완막하죠.
완막 못하면 <laughs> 이제 위기 찾아올 텐데.
아, 완막하죠. 제발 제발 부탁이니까.
아, 다 밀려야지 재밌는데.
진짜 그러지 말고.
저희 5heal 할까요? 5heal?
아니요.
아, 재밌겠다.
아니요. 아니요, 싫은데요 제발.
근데 오버워치 하면서 팀보를 거의 한 반년 만에 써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안 하더라고요. 나 하는 게 좋은데.
세상이 삭막해져서.
레알.
그냥 살짝 하니까 누가 해응 해가지고 그 이후로 마이크 안.
<laughs> 뭐냐 진짜 미친놈이네.
아, 네.
화이팅 화이팅 제발.
화이팅 화이팅.
아, 윈스 있네.
급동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윈스도.
컷컷컷 윈스 컷.
윈스컷? 윈스컷?
아, 나
까비.
왼쪽?
야, 이거 뭐 좋은 일 있나봐요 PC방에.
제가 느려서 모르겠네.
뭐 아나컷, 아, 아나 딸핀데.
안 돼, 안 돼. 다 터졌어, 지금.
라인뽕은 생각 못했는데. 까비 까비. 뭐 내 똥 아니니까 뭐.
아쉽다. 아니 미친.
디바 있어요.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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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리퍼 보고.
아, 존나 웃기다.
아, 군영의 리퍼.
야, 채팅 치지 마. 아니, 뭐해, 라마트라. 야.
메르시 올라왔다. 메르시 올라왔다.
메르시 떨어졌어?
뭐야, 동시에 켰어.
그건 안 돼.
아, 라인 개핀데.
아!
라인, 밑에 라인, 밑에 라인.
아래 있어요. 군영의 라인 올라온다.
빨리 잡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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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살린 거 죽였고.
오른쪽에 리퍼. 핥으면 죽어요.
<laughs>
딸피. 아나 진짜 핥으면 죽음. 살짝.
디바, 디바. 핥으면 죽어, 핥으면 죽어. 나이스, 라인 핥으면 죽어. 나이스. 다 했다, 다 했다. 리퍼, 리퍼, 리퍼 핥으면 죽어.
진짜 핥으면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40초, 40초.
똥꼬 상태 어때요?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똥꼬 괜찮아요?
살아, 살아. 저희도 통 많아요.
쟤네 궁 다 있을 건데.
어.
죽으면 대머리!
안녕.
아, 대머리. 아, 쏘리, 위에 많아, 위에 많아.
이제 다 왔다.
어! 으악!
안 돼, 부벼야 돼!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질똥.
아, 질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질똥하세요.
내 똥 싸는 거 이렇게 축하받는 날이 올 줄이야.